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지금 세계 일 장인데 좀비 습격 마지막 스테이지죠. 달이 떴습니다. 달달 무슨 달 남산 위에 떴지. 이야, 벌써 다른 스테이지들을 제가 다 깼었나봐요. 시간이 참 빠르구만. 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어떤 곳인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과연 얼마나 어려울까? 원래 달 스테이지랑 마찬가지로 시작하자마자 마자마자 몹들이 쏟아져 나오네요. 오, 일 장이라서 돈 모으기가 확실히 수월한데요. 흑타냥 뽑을 돈 금방 모이네. 하나 들어가고, 아, 늦었다. 너는 못 들어간다, 이 녀석아. 하하하. 자, 이제 흑타냥 뽑아주고 발키리도 다 뽑아주겠습니다. 아직까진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밀어버리는 거 아니야? 오, 뭔가 나왔다. 이게 그거 아닌가요? 좀비석인가 묘비석인가 한 거 그거. 되게 까다롭다고 하던데 뭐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왜 자꾸 똥침을 놓는 거야? 똥침석이네, 똥침석. 근데 별로 어려울 게 없는데? 그냥 치면 되는데요? 이게 도대체 왜 어려운 거야? 계속해서 쳐보겠습니다. 뭐야? 죽었는데요? 이거 뭐야? 너무 싱겁잖아. 이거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데? 성피 삼만 남았어요. 어, 뭐야? 아, 놀랐네. 다시 열심히 때려주겠습니다. 이런 똥침쟁이 따봉충 같은 녀석! 아이, 캥거루 따위는 한방에 돼지시고. 와, 지금 보니까 흑타냥이 데미지가 오천 정도 되네요. 한 방 남았네. 끝! 아이, 너무 쉬운데? 여러분들, 이거는 모든 장의 보물 출현율이 올라가는 건가요? 전세계를 좀비로부터 지켜냈습니다. 통솔력의 최대치가 오십 어브! 아이, 너무 쉬웠다. 구독. 여러분들, 드디어 삼 장 달입니다. 아하하하하. 와, 여기까지 오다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지금 보시면 금작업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냥 보물 바다만 났습니다. 삼 장 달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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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가지고 최고급 보물을 다 안 모으면 못 깬다고 하는데 그냥 흑타냥 믿고 가보겠습니다. 흑타냥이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하면서 느낀 게 이게 되려나? 하면 그냥 되더라고요. 아, 그 전에 고양이 드래곤 이거 필수라고 그래서 레벨업 좀 해주겠습니다. 레벨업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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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참고로 흑타냥 십 렙, 발키리 십 렙입니다. 만약에 못 깨면은 레벨업을 해볼게요. 아이템 안 쓰고 그냥 노템으로 갑니다. 지금까지 했던 그대로 그냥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좌절하신다는 삼 장 달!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띵, 띵, 띵. 아, 시작하자마자 캥거루 녀석 빨리 도네. 고기방패 뽑아주고. 아, 뭘로 공격하지? 아야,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빨리. 야, 조금만 버텨라. 그렇지, 드래곤. 빨리 돈을 내놓고 죽어라, 이 캥거루 녀석아. 아, 물개까지 오는데 안되겠다. 각성기도 뽑아주겠습니다. 어, 죽었다. 돈이 다 모였네요. 흑타냥 가자. 이런 빨갱이 녀석 죽어라.
좋았어. 이 겁도 없는 캥거루 녀석 흰적 특파인 흑타냥한테 붙다니. 아이고, 너무 붙어서 안 맞네. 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라고. 저리 가. 이제 맞나? 오, 맞았다. 한방. 빨간 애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 요 정도는 쉽게 잡아버리죠. 어휴, 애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 계속 돈을 모아주면서 드래곤을 쌓아주겠습니다. 이 녀석들, 어허허, 시원시원하죠? 또 한번 가자! 어허허, 다 죽는다! 와! 자, 이제 성을 치다 보면은 맴매 선생인가 뭔가 그거가 나오는 거죠? 이 맴매 선생, 내가 맴매 해줄 거야! 와, 진짜 엄청 많이 나오네. 오, 싹 정리! 오, 나왔다, 맴매 선생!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다행히 흑탄약은 안 맞네요. 아이고, 계속 밀고 들어오네. 야, 밀려나라! 자, 쌍탄약 나왔어요. 쌍탄약으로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죽어라! 어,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고 생각보다 잘 밀려나는데요? 왜 이렇게 잘 밀려? 막 밀고 들어올 줄 알았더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고기방패가 너무 잘 죽어버리는데 고기방패만 열심히 좀 뽑아주겠습니다. 기린까지 투입해야겠다. 기린도 고기방패로 잘 튕겨나는데? 안 밀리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전혀 안 밀리잖아. 그냥 깨겠는데? 뭐 차원이 다르다더만 뭐 일장 달 수준인데요? 돈이 넘쳐나니까 그냥 유닛 계속 뽑아주겠습니다. 기린 용사고양이 다 고기방패야. 레이저 레이저 죽어라 죽어라 이 무섭지 않은 녀석아. 오! <laughs> 와! <laughs> 삼 장 달 그냥 깼어요. 야, 노템으로 왔는데 보물 금작업도 안하고 그냥 한번 와본 건데 그냥 깨지네. 야, 이건 진짜 흑타냥빨이다. 말도 안돼. <laughs> 야, 성치는 소리 장난 아니네요. 이야, 올해도 걸리는구나. 흑타냥 한 마리 더 투입. 달려라 용사여, 너에게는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 얼른 가서 막타를 날리도록 하거라. 좋았어. <laughs> 삼 장 달 클리어. 와, 진짜 못 깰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여 세계는 냥코 군단에 의해 뻔한 엔딩이 시작되었다. 냥코 군단의 냥코 군단에 의한 냥코 군단을 위한 스킵이 지금 시작된다. 개다리 열매 저장고가 해방. 오! 이제 진화를 할 수가 있네요. 근데 개다리 열매는 어떻게 얻는 거지? 고양이 무트 획득! 아하하! 어? 두 개가 끝이야? 아이, 그 어렵다는 세계 삼 장까지 깼는데 겨우 이게 끝이라고? 롸정티비 달 클리어 보상 고양이 통조림 백 개! 오! 완전 푸짐하구만. 좋아 좋아. 이제 고양이 무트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호호! 이게 그렇게나 좋다는 고양이 무트구만. 저도 드디어 얻게 되었네요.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엑스. 그 옛날 세계를 멸망시켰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초고대 병기. 공격 모션 한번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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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양이 무트.
육천 원? 흑타냥보다 비싸잖아. 고양이 무트 써보러 어디로 가볼까요? 어, 그래. 삼 장 한국. 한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육천 원 비싸긴 비싸네요. 얼마나 좋길래 육천 원이나 하는지 기대가 좀 됩니다. 각성한 다음에 얘기이긴 하지만 후반까지 잘 쓴다고 그러죠? 안녕? 나는 고양이야. 나는 개야. 나는 고양이야. 나는 개야. 아우, 육천 원 언제 모으냐, 육천 원! 괜히 한국으로 왔나? 드디어 육천 원이 됐습니다. 자, 뽑아보겠습니다. 무트 가자! 야, 이거 뭐냐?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이동속도 실화임? 이게 뭐야? 자, 공격한다. 어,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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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받아라! 어, 공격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공격 왜 안 해? 아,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좋은 거 맞나요? 아, 야, 공격하라고, 공격! 오, 공격한다, 공격, 공격! 받아라! 아, 뭐야, 호빵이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각성 전에도 분명히 좋다고 그랬는데. 아니, 진짜 이게 뭐지? 이걸 어디다 써? 완전 둔탱이네, 둔탱이. 와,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아저씨, 공격 좀 하시라고요. 어, 또 헛방각이다. 아, 성은 어차피 한 방일 거고. 그렇지. 아, 알았다. 그러면 그렇지. 아, 이게 진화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십까지. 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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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브. 광란의 고양이 무트. 자, 한번 보자. 아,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아, 이 불안한 기분 어떡하죠? 야, 공격 좀 해봐라. 오, 원기용 발사! 똑같잖아. 이 속도 한번 볼게요. 뒤로, 뒤로, 뒤로. 아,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아니야, 실전에선 정말 다를지도 몰라. 아, 그래, 달 한번 가보겠습니다. 달을 깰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죠. 진짜 이렇게 안 좋을 리가 없어. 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돈 다 모였네요. 자, 가라! 오, 받아라! 오, 한방. 데미지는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오, 받아라! 아, 뭐야 또! 왜 안 맞는 건데? 속이 터집니다, 여러분들. 공격도 안 하는데 공격하면 헛방납니다, 이거. 잡몹은 제대로 잡지를 못하네. 아니야, 아직 몰라. 어쩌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보스를 한 방에 날려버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쓸만하겠죠?
데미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성 좀 한 대 쳐봐 제발. 맴매 나오기 전에. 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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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과연 데미지는 어떨 것인지. 오, 사만 사만이 날라갔어요. 데미지는 진짜 높은데. 자, 무트 한 마리 더 갑니다. 두 마리면 확실히 진면목을 알 수 있겠죠? 어, 나왔다 맴매. 자, 잡아봐라. 어, 죽어라 이 녀석아. 어, 죽지는 않고 넉백은 됐어요. 야, 공격 좀 해, 공격 좀. 야, 이거 밀고 들어오는데 맞고 죽는 거 아니냐? 어, 아, 한 마리 전사하시고. 오, 제발. 아, 이게 뭐냐고 진짜. 못 깨, 못 깨 이거. 야, 이거 하나는 확실해졌다. 흑타냥빨로 깬 거다. 정석대로 드래곤도 엄청 모았었고 거기에 무트까지 추가가 됐는데도 못 깬 거면 흑타냥빨로 깬 게 맞죠? 어, 다 밀렸다, 다 밀렸다. 야, 이거 어떡하냐. 못 깨는 거야? 아이, 무트 믿다가 드래곤 쌓아놓은 거 다 죽었네. 야, 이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제발 제발 죽어라. 오케이. 와, 극적으로 클리어. 흑타냥 막타. 오, 최고급 달 좋았어. 오늘도 이렇게 냥코 대전쟁 좀비달, 삼장달, 고양이 무트까지 얻어봤는데 지금 이게 뭔가 싶어요. 조금 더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다는데 분명히 좋겠죠? 좀 더 써보고 기회가 되면 또 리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